시작해.
시작!
자, 안녕하세요. 마클님 어서 오시면서 제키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엔 우리 네 명이서 일단은
예. 아싸전쟁 할 거죠? 네, 최신 버전 0.9.0을 이용한 아싸전쟁을 이용해요.
네, 0.9.1
이용해서 0.9.0을 체험하는 신세계적인
0.9.1. 사람들이 그거 많이 따져.
0.9.0과 0.9.1. 난 0.9.1이지.
예, 맞다.
자, 시작합시다. 자, 이제 절로 나가주시고.
자, 일단 본즈씨하고, 우리 본즈하고 제키씨 그리고 대두씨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 우리 네 명이서 네, 아싸 전쟁을 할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본즈하고
자, 뭐 되도록 한글 채팅 뭐 다들 참가해 주시고.
네, 본즈하고 제가 팀이고요.
팀 이름은 덕후팀.
제키하고 대두가 팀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모두 나가 계세요.
이 나쁜
시작!
나가 계세요.
갑시다!
자, 저희 나갈게요.
저쪽은 덕후팀이야.
뭐? 뭐라 했냐? <laughs> 진짜.
빨리 나무를 캡시다.
자, 그러면 게임 시작.
빨리 빨리. 빨리 나무를 캡시다.
자, 이거는 0.9.0이기 때문에 자연동굴이 있죠. 네, 자연동굴이 있습니다, 여러분.
허허허.
자연동굴이 있다는 건 광물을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거고, 광물을 많이 얻으려면 일단은 좀 나무를 캐고 그 자연동굴을 찾거나 아니면은 발견을 해야겠죠.
빨빨 죽이네요. 허허허.
자, 먹을 것도 있어야 돼, 근데. 우리 먹을 것도 사양하고 한 나무 10개만 캐자.
맞네 맞네. 오케이.
10개 정도만 있으면은 뭐 한 사람당 10개씩 있으면 충분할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렇게 나무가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허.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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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만 다, 4개만 다. 이거 브금 들리겠지? 아, 좋았어.
10개 딱 했어. 좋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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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
아니야, 여기 있는 거 그냥 캐고서, 캐고서. 너 지금 자연동굴 찾고 있니 혹시?
지금 큰일 났다.
왜?
전쟁 시간 3시 45분 20분 남았어요.
아, 누이. 아, 누이.
큰일 났다.
20개 만들고 조합대로 일단 곡괭이 만든 다음에 땅굴로 들어갑시다. 자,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그래야지 저희가 유리하니까요.
어디에요?
네? 아, 너 나랑 같이 있지 않았어?
어딨지?
너 나랑 같이 있지 않았냐? 임마! 얌마! 빨랑 찾아라, 임마!
어딨지? 이 주위에 있는 거 확실한데. 아, 저 있다, 저 있다.
나 보이니? 저기 있구만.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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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신속하게 해야 돼. 그거 캐고 들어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자연동굴을 찾을까? 그러면? 이게 무한맵이 아니라 유한맵이기 때문에 자연동굴 찾는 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수도 있어.
그래?
근데 자연동굴이 안 보이면은 우리 그때는 그냥 시간 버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내려가자. 캐고 내려가. 너는 내 옆에서 캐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자.
오케이.
일단은 아래로 쭉 내려가야 돼.
자연동굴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일단 쭉 내려가고.
일단 닭을 좀 좋아.
너 혹시 캐왔니?
뭘?
조합대?
어? 나 있어.
조합대 캐와. 그래가 조합대 밖에 있는 거 캤지?
아니? 나 또 따로 있어. 아까 만들었어, 하나.
비켜봐.
아무것도 안 보여.
좋았어, 좋았어. 일단 처음엔 좋아. 처음에 일단 시작이, 야, 잠깐만. 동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야, 이게 또 0.9.1 그게 있구나. 버그가. 동물이 죽으면은 그대로 남아있어. 자, 일단은 나 이거 발견했고, 어? 철.
맞아. 죽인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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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님은 그쪽에서 계시죠? 저는 이쪽에서 이렇게 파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지금 저쪽 많이 할 것 같은데.
노답팀. 그치?
내가 원한 노답이라서. 아니, 나 쟤네 진짜 아싸 전쟁할 때마다 쟤네 진짜 0.8.1로 했을 때 제키는 완전히 그냥 다이아 갑옷 입을 때도 있고 철 풀 세트을 맞추고 와.
맞지? 응.
시간이 짧은데도 쟤 그냥 진짜 광물 되게 잘 발견한다니까. 신기해 쟤.
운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쟤 무슨 할 때마다 무슨 철 세트을 입고 있어 쟤는. 그리고 칼은 또 다이아 칼을 들고 와서 이제 아 참 진짜.
요번엔 그러지 않을 거야. 설마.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일단 또 철 발견했고. 이상한 돌이다. 0.9.0대 추가됐던 돌이죠. 네, 신기한 돌이에요. 저는 이거 뭔 돌인지를 모르겠는데
이 돌이 무슨 효과죠? 뭔지 모르겠는데.
효과 없어요 그냥. 효과 없어 그냥.
허허허. 어? 금이 나왔는데.
잠깐만, 나 지금 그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
금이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럼 일단 캐놔.
캘까요?
철은 있니?
철이 없어요. 철이 2개밖에 없어요.
철 2개밖에 없다고? 너 지금 어디인데? 내가 그쪽으로 갈게, 철한테.
왜 벌써 밤이 되는 거야? 어두워 죽겠는데.
야, 나도, 아씨. 근데 금 별로 쓸데가 없단 말이야, 우리. 근데 갑바를 맞출 수는 있어. 잘만 캐면은.
그냥 버리는 것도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버리면은 나중에 후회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일단 캐겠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나도 안 보인다.
보이고.
자, 여기 이렇게 6개 딱 넣고. 아, 야, 잠깐만. 아, 맞다. 우리 석탄이 없구나. 나무를 좀 더 많이 캐올걸. 아, 나무를 생각 못했다.
나무!
나무를 생각 못했어.
허허허.
아, 진짜. 야, 석탄! 아, 야, 잠깐만. 석탄! 야, 씨.
어?
아, 석탄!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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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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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멘틀까지 올라왔다.
됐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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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계속 쭉쭉 올라갑니다.
석탄 많이 발견했다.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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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번 판은 좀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금이라도 캐면 돼. 너 일단 나한테 올래? 내가 철이 있으니까. 내가 철곡갱이 만들어줄게.
지금 싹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금이 안 보여.
응? 너 방금 저기 있지 않았냐? 너 언제 내려왔냐?
맞아. 지금 올라가.
모르겠네. 참 신기하기 따름이야.
허허허.
일단 철곡갱이로 금 캐놓고, 이거 우리 이걸로 갑바 만들 수 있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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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토치 여기 있다.
이렇게 안 보이면 안 되는데.
일단은 저기 석탄은 그냥 냅두고. 야, 자연동굴이 진짜 안 보이긴 하다.
맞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또 금 발견했고. 일단 금도 다 캐놔야 돼. 이게 내구도가 쓰레기긴 해. 이게 되게 진짜 몇 번 쓰면 그냥 없어져, 금은.
맞아.
근데 적어도 없는 것보다 나아.
빠르지, 그게. 맞아.
또 금이다. 금이 왜 이렇게 많이 발견. 금 폐광 쪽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원래. 잠깐만. 너 지금 내 주위에 있지? 됐다, 그러면. 일단 올라가야겠다. 올라가고.
Difficulty로 바꿔주면 좋겠는데.
이게 그게 안 된대. 이게 그 설정이 안 된대. 평화로움이나 뭐 그런 게.
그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는 수밖에 없어.
밤이어서 뭐가 뭔지 안 보이고.
잠깐만. 왜 석탄이 부족하지? 왜 석탄이 여기 많아? 아, 이거 경험치 있으면 좋겠다. 인챈트 저기.
아, 어둡다. 아.
이거 인챈트만 잘 나와가지고 싹쓸이 하면 되는데. 아, 인챈트가 없어. 냠냠냠냠 맛있죠. 제키하고
응.
대두하고 전쟁이긴 한데, 아, 이게 좀 우리가 좀 불리한데 전쟁이.
2편으로.